진짜 아빠들만.
진빠레티비 세 번째! 오늘은 금요일 저녁에 좋은, 애기들만 먹고 사는 거 아니잖아요. 어른들도 먹고 살아야 되죠. 와이프랑 먹으면 좋은 두루치기 레시피 갑니다. Ready go! 자, 야채는 미리 다 썰어 놨습니다. 이거 양배추, 당근, 양파. 아, 저희 집은 매운 걸 좋아해서 땡초가 필요하긴 한데 땡초가 없어요, 집에. 어쩌겠어요. 일단 뭐 있는 야채들은 다 때려 넣어요. 때려 넣어. 오케이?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시할 양념. 양념이 거의 생명의 반이잖아요. 자, 우리 오늘 진빠레 레시피니까 여러분들 소주잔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이프가 사준 딱 동호댕이 소주잔. 첫 번째, 우리 간장입니다. 간장, 진간장. 다 집에 진간장 하나쯤 있죠? 진간장. 자, 소주 한 잔 마실 거로 한 컵. 저는, 저희는 좀 달달하게 올리고당도 하나 추가. 올리고당, 소주 반 컵 정도. 뭐 씻고 이런 거 없습니다. 그냥 아까 담았던 거 그대로 담아요. 간단해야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설탕. 설탕도 조금 넣어줘야 돼요. 올리고당이나 설탕이나 역할이 좀 다르거든요. 자, 설탕도 좀 넣어줄게요. 설탕은 감으로 때려 넣으면 돼요. 오케이? 자, 그 다음은 고추장 들어갈 건데요. 고추장. 고추장 들어갈 건데 집에 있는 고추장 쓰면 더 좋겠죠? 고추장은 그냥 보면 한 스푼. 여기 있는 뭐 얼린 마늘. 집에 얼린 마늘 다 얼려놨죠? 자, 얼린 마늘. 마늘은 뭐 넣고 싶은 만큼 넣어도 돼요. 뭐 한 이 정도? 한 개 정도? 아니, 한 개 더 넣을까? 한 개 정도 더 넣어도 되겠네요. 한 개 정도 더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는 고춧가루. 고춧가루 조금 투입할게요. 자, 이렇게 섞어주고 나면 맛을 한번 보세요. 맛을 봤을 때 뭐가 좀 부족하다 싶으면 자기가 원하는 맛을 좀 더 넣으면 돼요. 저는 오늘 조금 단맛을 좀 더 넣을게요. 단맛을 좀 더. 오늘 좀 맛이 좀 없을 수도 있겠는데, 자, 단맛을 좀 더. 진짜로 중요한 레시피가 나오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뭐 다른 소리들이 많이 들리죠. 요리할 땐 즐겁게 어떤 노래 들으면서?
애기 동요 들으면서, 사실은 다른 노래 듣고 싶긴 해요. 와이프가 뭐라 하니까 애기 동요 듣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 고기 부위는 저는 뭐 그냥 얼린 고기 사용했습니다. 얼린 고기, 돼지 앞다리살 부위, 앞다리살 부위, 앞다리살 부위, 앞다리살 부위 사용했는데요. 자, 앞다리살 부위를 민지 넣어주고요. 오늘은 조금 많이 먹을 거라서 이 인분용으로 준비했어요. 자, 고기 넣었죠. 고기 넣었는데 고기를 바로 넣고 굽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냐면 바로 물을 좀 부어줘야 돼요. 물을. 우리 백종원 아저씨가 말하더라고요. 앞다리살에서 지방기 많이 났을 땐 그 고기에 육즙이 나와야 된다고 물을 조금 넣어야 된다 하더라고요. 고기가 잠길 정도로 물을 한 쭉 넣겠습니다. 자, 고기가 잠길 정도로 한번 펼쳐볼게요. 아, 오케이. 고기가 잠기겠네요. 맞죠? 잠기면 잠겨놓은 상태에서 한번 끓여줍니다. 알았죠? 잠긴 상태에서 끓여주겠습니다. 불은 중불 정도는, 중불 정도, 강불 정도 어떤 거나 상관없습니다. 자, 이제 거의 물이 다 쫄아갑니다. 물이 다 쫄 때까지 좀 기다려주세요. 고기에서 기름이 나와가지고 파닥파닥 튀는 소리도 나고요. 자, 물이 좀 졸아들 때까지 좀만 기다리세요. Shake it, shake it 해주면서 shake it, shake it, shake it. 이제 어느 정도 물이 다 줄어들었다 싶으면 야채 먼저 투입. 아까 썰어놨던 야채 있죠, 야채? 야채를 투입하겠습니다. 자, 야... 와, 벌써 뭐 괜찮아 보이잖아요? 자, 이제 우리 양배추 좀 누글스름 익어졌고, 양, 우리 야채는 다 센 걸로도 먹잖아요. 다 익어졌, 조금 누글스름 익어졌다 싶으면은 아까 만들었던 소스 투입. 소스. 아, 아까 만들다 보니까 소스 양이 또 많아졌어요. 많을 때는 어떻게 적당히 넣어가면서 한 스푼, 두 스푼, 세 스푼, 네 스푼 정도 일단 넣어봅시다. 자, 이렇게 한 데는 다 shake it. 오케이. 자, 맛있는 두루치기가 완성되었습니다. 요리의 생명은 플레이팅. 와이프가 제일 좋아하는 접시를 찾아보세요, 여러분들.
와이프는 깨소금을 좋아합니다.
들었죠? 와이프는 깨소금을 좋아한대요. 깨소금은 나중에 뿌려야 돼요. 미리 넣고 볶으면 안 되고. 네, 맛있어. 자, 이렇게 예쁘게 담아냈습니다. 담아내고 나면 나중에 뭘 넣으라고? 와이프가 좋아하는 바로 깨소금. 김이 김이 모락모락 나오고 있을 때 뭐를 뿌려준다? 깨소금을 살살.